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아멘. 주님께서 하신 기도, 우리가 요한복음 십칠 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믿게 될 미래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세 부분으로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고, 우리 십오 절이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부분을 살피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오늘 십오 절 전까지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 것이요 아버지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아멘. 그렇게 주님은 계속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십오 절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제자들을 이 악한 세상에서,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던 것처럼 제자들도 미워하니까, 세상이 제자들이 자기들의 것이라면, 자기에게 속했다면 자기 거니까 세상이 제자들을 사랑하고 좋아하겠지만 자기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세상을 악하다고, 세상에서 사는데 세상과 전혀 다른 사고방식, 세상과 전혀 다른 삶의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요. 세상에서 사는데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세상이 미워하거든요.
그런데 주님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구하지 않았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 제목은 제자들을 그들을 미워하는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는 것이 아니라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이 세상에서 당할 고난과 박해를 알고 계셨어요. 순교 당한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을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굳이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거야. 세상이 나에게 하듯이 너희에게도 똑같이 할 거야. 그러면 왜 이런 세상에 우리만 남겨놓고 주님만 가시는 거예요? 왜 우리를 주님이 가시는 곳으로 빨리 데려가시도록 원하지 않으세요? 이런 질문할 수 있잖아요. 제자들이 세상에서 어떤 고난과 박해를 당하는 줄 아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오라고 굳이 말씀하셨어요. 제자들 들으라고. 이게 무엇을 의미해요? 우리가 세상에 남겨놓으신 주님의 의미를 깨닫고 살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세상에서 떠나는, 수도원에서 분리된 채 그렇게 어, 세속과 단절된 수도원적인 거룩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주님의 뜻이 아니에요. 수도원에 간다고 세상이 없을까요? 제가 처음에 신대원에 입학했을 때 정말 천국 같았어요. 하루하루가 구름 위를 날아다니는 것 같더라고요. 와, 저는 일반 대학 출신이잖아요. 어, 총신대학 출신의 총신대학원에 오는 우리 신대원 전도사님들을 총총이라고 그래요. 총신대 학부 사 년, 총신대 대학원, 총총이들이라고 우리 이렇게 부르거든요. 저는 총총이가 아니거든요. 일반 대학에서 그러니까 처음 경험하는 거잖아요. 너무나 좋은 산속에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신학을 배우니까 정말 구름 위를 날아가는 것처럼 가난했지만 행복했어요. 근데 조금 시간 지나니까 여기도 세상이구나. 어떤 의미에서는 여기가 세상보다 더 세상적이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수도원에서 세상과 분리돼서 그렇게 모여 살면 거기에 세상의 정신과 세상의 죄성과 세속적인 것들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주님은 제자들이 어떤 유혹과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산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거라는 것을, 어떤 고난과 박해를 당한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지만 굳이 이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 위함이 아니라고 제자들 들으라고 하나님 앞에 말씀하시며 기도하셨어요. 그럼 주님은 이 악한 세상에 왜 제자들을 남겨두실까요? 그 이유는 너무나 간단하죠. 나중에 십팔 절로 내려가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단순히 괴로운 세상에서 너희도 고생 좀 하면서 버티라는 게 아니에요. 매우 중요한 가치를 제자들에게 주님은 전하셨어요. 단순히 악한 세상에서 고난 받으면서 버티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 악한 세상에 구원자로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는 거예요. 너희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세상이지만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셔서 내가 세상에서 보내심 받은 자의 삶을 살아낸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서 그냥 시달리면서 고생 좀 하다가 와가 아니라 고생이지만, 여러분 개고생하고 산고생은 다르잖아요. 이 세상은 어차피 고생이에요. 살아있는 한 고생 없는 인생이 어디가 있어요. 그런데 고생이 의미 없는 고생은 개고생이잖아요. 그런데 왜 내가 이 고생을 해야 되는 줄을 알고 이 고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슨 열매를 바라시는지를 알고 그것을 통해서 고생하지만 고생스럽지만 심지어 생명을 잃기도 하지만 하루하루를 값지게 살아낸다면 왜 선교사들이 지금 선교지를 안 떠나겠어요? 그 위험한 것을 알지만 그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어려울 때 선교지의 영혼들을 살려내겠다고, 돌봐야겠다고, 먹여야겠다고, 가르쳐야겠다고. 물론 한국에 돌아온 선교사님들은 뭐 선교지의 영혼들과 교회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런 건 아니에요. 다 나름의 사정과 이유들이 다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선교사든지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로 한국에서 살든지 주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다라는 거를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산고생하는 거죠. 그건 개고생이 아니에요. 가치 있는 고생이니까요.
왜 주님이 미워하는 세상에 제자들을 남겨놓는 거예요? 제자들이 다 떠나가 버리면 세상 사람들은 누구에게서 복음을 듣겠어요? 누구에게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겠냐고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세상에 남겨놓으신 소금과 빛이고 세상의 희망이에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왜 우리가 예수 믿었으면 천국에 가면 되는데 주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시기를 구하지 않고 세상에 남겨놓기를 원하셨을까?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완전히 거룩해져 가지고 진짜 예수님처럼 천사처럼 변하면서 이 세상에서 사는 것도 아닌데, 예수님 영접한 순간 완전히 성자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세상에 살만 하잖아요. 이런 죄성과 허물과 약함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왜 이 세상에 그렇게 오랫동안, 주님은 왜 이천 년 동안 재림을 안 하시고 이렇게 세상 속에 우리를 남겨두시냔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주님에 의해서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비옵는 것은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 다음이 뭐예요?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되기를 위함입니다. 세상에서 사는데 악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달라는 거예요. 악은 보통 세 부분으로 오잖아요. 세상의 유혹과 공격, 내 속에 있는 욕심과 육체, 죄, 죄악된 본성, 사탄의 직접적인 공격. 이러한 여러 종류의 악의 유혹과 공격들이 있어요. 사탄의 시험이 있죠. 그 모든 악에 빠지지 않도록 예수님의 제자답게 지켜 보호, 보전이죠, 보전. 성도들은 그런 의미에서 깨어 있어야 돼요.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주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악에서 구하옵소서, 사탄의 공격에, 이 세상은 지금 사탄이 주인이에요. 하나님을 제거시켰어요, 현대인들이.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조롱하고 비웃고 박해하고 죽여요. 우리나라는 죽지는 않지만 지금도 예수님을 믿으면 목숨 걸어야 되는 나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세상은 하나님을 믿고 경배하고 섬긴다고 말하면 가만 놔두지를 않아요. 그러한 세상 속에서 성경은 끊임없이 성도들에게 깨어있으라고 말해요. 위험하니까 보존하고 지켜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잖아요. 악에 빠지지 않게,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의 사고방식, 세상의 삶의 방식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해달라는 거잖아요. 성경은 예수님 믿기만 하면 만사형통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이거 이단이에요. 기복주의는 성경적인 복음이 아니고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 사탄의 메시지예요. 성경 어디에 믿기만 하면 만사형통할 거라는 말씀이 있어요? 성경은 끊임없이 믿음의 길에는 수많은 위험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으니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제가 오늘 신약 성경에 깨어있으라를 보다가 세다가 말았어요. 하도 많아가지고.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믿음의 길에는 위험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게 보전, 온전하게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세상에서 사는데 세상에 빠지지 않게, 세상에서 사는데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지 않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달라고 기도하시는 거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시몬만 요구한 게 아니에요. 너희예요. 복수예요. 제자들 다예요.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했다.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고. 끊임없이 사탄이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려고 공격하는 세상이에요. 그래서요, 우리는 세상에서 주님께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제자들이죠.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가 몇 주 전 야고보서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묵상했지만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참된 경건은 신중한 언어 생활, 그리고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서 돌보는 구제, 마지막 세 번째가 뭐였어요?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알고 예배 열심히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기도해서 말씀 배워서 예배 드렸으니까 자기 혀에 재갈을 물릴 줄 알고 고아와 과부들을 그들의 환난 속에서 돌볼 줄을 알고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진짜 참된 경건이라고 말씀하는 거잖아요. 이것이 오늘 주님이 기도하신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를 세상에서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살지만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해달라고, 세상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깨어있게 해달라고 주님은 기도하시고 제자들에게 격려하신 것이죠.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시죠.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하나님 우편에서 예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도록, 세상에서 살지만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삶의 이유와 삶의 방식, 생각의 사고방식, 가치관 전혀 다른 세상 속의 예수님의 제자들로 세상에 빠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거룩하고 경건한 믿음을 보존하고 지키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의 기도를 기억하면서 오늘 또 깨어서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